아니 언제 사진 찍으려 이런 게 아니면 사진 못 찍는 거야.
신문에도 한 뺐다 나고 이래 뿔뿔 기는 것도 찍고 그것도 찍고. 할매 저 앞에 가서 앉아.
할매들은 여 앉아.
그래도 아니시니까 아니 이 제일 앞줄부터도 앉아야 되기라.
밑에부터 앉으래.
너무 너무 넓게 잡으면 안 되고.
그 앉는 게 아니고.
괜찮아 괜찮아. 이런 식 보는 데서만 여기까지 혼자 계실 때는 정정이야.
자, 요리 와.
야, 앉아요.
그래, 여 차곡차곡 앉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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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 분 와. 세 분 오고, 그것도. 여기, 요리를 앉고.
말아듣노. 요리 앉아.
아유, 남은 사람 앞으로 가.
아이고, 유치원 선생 어쩌노.
앉아요. 와도 괜찮아요.
요거만 내보내도 되겠다.
얼른 찍으러. 그 밑에 내려앉으면 돼.
앞으로, 앞으로 앉아요, 앞으로. 야야야.
우리는 어디로 가고? 아유.
그리고.
저 앞에 가서
그리고 밑에 칸에 앉아요, 밑에 칸에.
그 앞에 다 앞에. 뒤에 서지 뭐.
아니야, 한 칸, 한 칸 뒤로 해. 그, 그렇게 뺏겨가지고 다 앉는 거야.
아유, 이제 갖고 와.
그래, 그래, 그래.
잔치로 올라. 소리라, 저 때문에 죽는다. 앉아, 앉아. 요리, 요리, 요리 있어, 요리.
서카, 서카.
아, 아니, 아니, 아니.
오늘 또 택배 차 들어가면 어떻게 할까?
다 됐나요? 네, 찍을게요.
네.
서로 찍어, 그냥.
그러니까. 아니, 동네 크다 하는 마을에서 인연이 요거까지 안 돼가지고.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 찍습니다. 하나, 둘.
이런 거 한번 해야 안 되나?
눈이 이상해.
아, 그 다음에 하트 할까요? 하트. 하트. 하트.
하나.
하트가 뭐이고 뜨거워서 제자.
어머니 하트, 어머니 하다가 말았어.
어, 가운데 하트. 가운데 하트 무너져.
가운데 하트.
하트 다 같이.
눈이 맛있습니다. 눈이 맛있어.
눈이 무실돼야 예쁘게 나와요.
까마귀 되겠다.
찍었어요.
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사람이 많네요. 이거보다 더 많아요.
반도 안 넣었어, 반도.
육십 집이라는.
삼분의 일도 안 되는 건.
아.
버스 타고 오는데.
신문에 실을까?
그런 애들이 이제 과거에는 그게 막 명예할까 싶어서 겁을 내서 사실 있어도 그거는 막 감추려고 그러지.
아,
요즘 애들 뭐 공개적으로 하나? 사실 그래요.
어.
요 그러면 뭐 농담 반이면 뭐 한 동네에서 결혼도 하고 한 그런 애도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 동네 동네 사람 볼까 싶어서 숨어서 했다고 연애를 해도.
네.
어디 가서 했을 거예요? 물레방앗간에 있었습니까?
물레방앗간 있었죠 저 앞에.
어디 어디쯤에요?
요 요 저 다리 있는데.
어,
요 저 저 금호마을 가기 전에 다리 있잖아요, 큰 다리.
예.
그거 이쪽 편 끄트머리 그거가 물레방아 자리라.
아, 그
음.
물레방아 자리요.
물레방아라고 그 전기소.
어, 물레방아 돌려가지고 이제 도정도 하고 옛날엔 전기도 거기서 발전을 해가지고 가정에 전기도 보내고 그랬었어.
예. 어, 물레방이 큰 건가 봐요.
어, 언제, 언제까지
어, 아니 물레방아 있었어.
어.
언제, 언제까지 있었어요?
어.
아니 그 연도는 기억 못해.
아,
그래, 그래, 전에 큰 사람은 그 물레방 있는 줄 알지.
오래됐지요. 그런 데는. 그런 데는 오래됐지요.
아니 그 전기 들어온 게 내가 동사 있을 때
아,
오래됐지요. 전기 그때가
이장님이 몇 살 때?
그 연도는 한 칠십
내가 그때 한 스물아홉 살 먹었은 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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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하나 게.
연도인데 그 그래. 스무 살.
스무 살.
그색 되겠어.
육십 년 전이요.
한 오십 년 전쯤 되겠어.
어,
그래가지고 계속 거기 있다가 이 전기 들어온 바람에 바뀌었지.
그때는 물레방아가 아니다.
그래서 발전해가지고 전기를 보내주고
아,
아, 아니고
했지 뭐.
어, 아이.
물, 물레방에 그 호박돌이 지금 두 개 있어.
아, 그게 물레방이 그, 그거에서 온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아, 저 앞에 큰 거.
그거서 빼온 기라.
그러니까 한 삼, 오십 년 전이라.
저 이게 회관 앞에 이렇게 큰 이게 절구통 같은 거 두 개 있더라요.
어. 예.
거기 그 물레방에서 온 기라.
어.
또란 또란 건네 그 가봐요.
또랑가야. 예.
참 대단하다.
음.
그걸 알 수가 있어야지.
한 삼, 사백 년 캐놨는데. 그 정도 안 될까?
그 정도 됩니다. 거의 다 지정돼.
삼사백 년이 될란가 뭐 얼마 될란가 모르지만 나이는, 나이는 많아.
정확하게 모르지.
나이는 많은데 그 이제 정이나무 있는 데를 갖다 소남지라 하거든.
어. 음.
소나무.
소남지.
소남지.
소남지인데
소남지요. 서남지가 아니고.
소남지라.
서가 아니고 소요.
소.
소.
어, 그럼 보통 서남지 서남지 가지네. 소남지 가는 소리는 별로 안 들어봤는데.
웃을 소자.
어, 웃을 소자.
아.
지직거릴 남자.
어.
머슴들 모여가지고
어,
어, 그래, 그래. 어, 그런데 보통 뭐 사람들이 서남지, 서남지 가지 우리가.
지직거리잖아. 그 일꾼들 모여. 소남지, 소남지.
어, 서남지.
음.
박사님이시네. <laughs> 소남지라고 했는데.
그 모여가지고 나이 많은 사람, 적은 사람, 또 머슴들, 또 주인들 여름 되면 막 꽉 많이 모였잖아. 그래서
아니, 그, 여름 되면 이제 쉴 때가 거기밖에 더 있어.
하면 쉴 때가 그거 보이고 지적거리고 웃고 한다고 그래.
어, 그래서 서남지요.
소남, 소남지라.
그래.
이렇게 그럼 옛날에는 걸어서 안의까지 가셨어요?
아이고, 아니, 가요, 뭐, 소동도 걸어다녔는데.
거리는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는데
어.
함양도 걸어다녔고.
아,
어린데 뭐.
요, 요, 요 있네, 요.
어.
요 있네, 요비, 요.
아, 여기구나.
아, 이, 이, 아, 입이 설명.
야, 야, 사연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이, 이, 이 어른이 밤에 누워 잘 때요, 또랑 내라고 써리가 와, 아, 꿈에 선몽을 해서 나가본 게 써리가 들로 쭉 있어서 그 따라서 또랑을 냈다. 하마당 보, 보를 갖다 꿈에 보통을 치잖아요.
예.
치면 이제 이 어른한테 이제 술을 부놓고 절을 해.
음.
농림인들이 농사 짓는 사람들 와서.
음.
보 게장이 있거든. 게장이 와서 이제 간 디비.
해마도.
음.
그럼 여기 이 어르신. 고맙습니다.
자전거 타고 갈까?
야, 아버지 이 자전거 오래됐겠는데.
그래.
이거 골통품이라.
이거 우리 학교 다닐 때 이런 거 타고 다녔는데.
골통품이라. 자전거 타고 갈까?
아, 예, 자전거 타보십시오. 와, 멋있겠는데.
이거 삼천리인데 잘
예.
삼천리, 야, 그때는 삼천리가 최고였.
나가 이래도. 어, 이 얼마나 잘 나간다고. 타고 가요. 이.
잘 나가네.
아, 그래.
야.
얼마 되는가, 뭐.
말만 되면, 입만 되면 노래가 나온다더만.